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리얼타임 조명철.
김종광입니다.
아, 예, 지금 저희들은 이 동해안입니다. 동해안. 지금 아침에 이 해가 막 떠오르고 있는 이 동해안 조용한 포구에 와 있는데요. 여기가 어딥니까?
예, 예, 경북 포항시 어, 양포항입니다.
네. 오늘 저희들 대상어종은 뭡니까?
뱅에돔. 예.
아, 예, 뱅에돔이 지금 아직까지 됩니까?
원래 지금 시즌은 막바지 시즌인데 지금 같은 게 올해 같은 경우는 수온이 많이 높다 아닙니까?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아직, 아직 오래 가고 있는데 지금 저번 주부터 뭐 마릿수는 줄어드는데 대신 씨알이 삼십 센티미터고 동해안, 동해안 삼십 센티미터 뭐 적은 작은 씨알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어, 예. 예, 준수한 씨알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큰 씨알이 받친다니까.
예. 네.
그래가 그 정보를 입수하고 왔다 아닙니까?
아, 저희들이 지금 감성돔은 조금 이른 것 같고, 네, 뱅에돔.
좀 이러죠.
아, 그리고 또 부수적으로 뭐 제가 듣기로는 또 오징어가 또 된다고.
지금 열풍 아니고 전국적으로. 그러니까 동해안에도 몇 년 전부터 뭐 거기 사실 오징어 있었는데 뭐 사실 우리나라에 낚시 저 삼, 사 년 전부터 오징어 열풍 불었다 아닙니까?
네. 네.
그래 지금 동해안에는 원래 해거름부터 밤에 잘 다니는데 그래도 낮에 한번 던져가 던져보면 그래도 뭅니다.
네. 네. 네.
한 마리씩.
아, 오징어, 저 정확하게 무늬 오징어 맞죠?
무늬오징어 맞죠? 예.
예, 그럼 저희들이 또 무늬 오징어하고 또 뱅에돔 확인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여기는 그 치어들, 그러니까 유치원입니다. 유치원 보니까 뭐 뱅에돔 치어부터 망상어 치어, 그리고 이 눈앞에 보이는 이 오징어, 아, 무늬 오징어 치어가 이렇게 많이 노니고 있는 거는 또 제가 처음 봅니다. 예, 전부 무늬 오징어의 치어들인데, 아, 정말 이 뭐 어떤 그 환경이, 물속 환경이 이 치어들이 자라기 좋은 그런 환경인 것 같습니다. 어, 뭐 이 포구지만은 아주 어, 물도 깨끗하고 뭐 기름 냄새가 전혀 안 날 것 같은, 예, 그런 포구입니다. 예, 물속이 아주 좋습니다. 이 해초가 많이 발달해 있는 거 보니까 물속 사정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 요 촛돌이고요. 여가 요 앞에 있어요, 보면. 야. 요쪽 편으로 여가 길게 크게 있거든요. 아마 요쪽 편 보고 하시면 될 거예요.
자, 보이죠? 저쪽, 요쪽하고 저쪽, 요러, 여기가 포인트예요, 보통.
예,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뭐 지금 뭐 마을 앞에 있는 이 자그마한 여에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어, 지금 뭐 물색으로 볼 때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물색은 그다지 좋지 않은, 예, 그런 물색인데, 뭐 여기하고 또 뭐 바깥바다하고는 또 약간 다를 수도 있으니까, 뭐 아무튼 뭐, 어, 어제도 좋은 조황이 있었다고 하니까 뭐 내심 기대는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손님 고기로 또 뭐 감성돔도, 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지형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뭐 또 도착을 했으니까 또 화끈한 손맛을 위해서 또 채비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
어, 포인트는 어, 양포항을 한, 한 오 분 벗어났습니다. 어, 포인트 이름은 뭐 작은 바위 그런다. 근데 뭐 수심은 주변 수심 보니까 바로 수심은 한 칠에서 팔 미터. 그리고 뭐 선장님 말씀으로는 앞에 수중여 있다, 수중여 저기를 공략할 그런데 일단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까 조프리 말따나 물색이 좀 그런데 일단 고기 활성도는 좋습니다. 좀 갯바위 가로 뱅에돔 치어들이 많이 보이니까 뭐 기대는 됩니다. 어제도 뭐 조황이 좋았으니까. 예, 그리고 저 밑밥을 제조를 하는데 지금 여기 현지에서는 어, 크릴을 안 썼습니다. 크릴을. 그 원인은 지금 숭어, 어, 모치라 하죠. 모치. 숭어 사촌, 새끼. 그거하고 학꽁치. 어, 그런 잡어들이 크릴을 엮으면 많이, 많이 뭐 달라드니까 일단 크릴을 안 넣고 일단 수식 빵가루, 빵가루 네 개에 파우더 한 개, 그런 식으로 지금 해보고 뭐 순간순간 뱅에돔 변하니까 뭐 크릴을 쓸 건 크릴도 가져왔습니다. 고래가 패턴을 한번 잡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채비를, 예, 되는 어, 영팔대입니다. 영팔대. 영팔대 오 미터 삼십짜리고, 어, 원줄은 이 호. 그리고 찌는 저는 오늘 저 목줄찌 채비를 할 겁니다. 어, 제로찌에 수심을 한, 한 이 미터, 뭐, 지금 체크했을 때 아직 안 했는데 처음부터 한 이 미터 정도 잡고 제로 정도 되는 목줄찌로 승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줄은 참고로 목줄은 일 호, 일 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 예, 아주 작은, 어, <laughs> 뱅에돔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지금 뭐 수온이, 어, 좋다 보니까 지금 활성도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지금 완전히 부상을 한 것 같은데, 어, 뭐 수면 한, 수면 한 일, 이 미터? 예, 일, 이 미터 선에 지금 부상을 해가 있습니다.
망상아 그대로 시켜.
잡어가 살살 물기 시작합니다. 아따, 복어 많다. 복어밭이다, 복어밭.
에이, 꼽지다, 꼽지. 아니다.
복어 맞아, 복어. 또 잡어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또 뽕치다, 또 뽕치. 어, 지금 뭐 부상을 첫 캐스팅에 그 부상을 완전히 해서 입질을 받았었는데, 어, 지금 현재로는 그 뭐 좀 가라앉은 것 같아요. 지금 뭐 미끼가 전혀 그 부상을 했다 싶어서 목줄지를 사용해 가지고 한번 띄워봤는데 미끼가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다시, 어, 조금 가라앉히는 그런 낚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아마 그 조금, 어, 수심 깊, 깊이 뭐 물지 않을까, 예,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쪽에 지금 까만 비닐 봉다리가 지금 비닐 봉다리인지 뭔지 떠가 다니는데 저 밑에 숭어가 지금
거기. 아니, 받아, 받아, 받아. 받아, 히라스, 히라스.
히라스, 아, 히라스의 부시리 종류인데 저거를 목줄 영 팔이지만 영 점 팔오 목줄이지만 한번 걸어볼까 합니다. <laughs> 물까? <laughs> 대물용치다. 야, 내 낚시 막 이마에 오래도 참 이, 이마에 큰 용치는 참 드물게 봅니다. 으아. <laughs> 예? 용치 놀래기보다 학꽁치가 낫다, 이런 이론은 또 어디서 나온 이론입니까?
이 정도 사이즈 같으면 뭐 시세는 정확하게 뭐 한 상자 요새 한 십한 이, 삼만 원 하지 싶은데.
하하, 진짜입니까?
근데 용시는 시세가 없다 입니다. 마 해봤자 만 팔천 원.
어, 아닙니다.
내가 알고 있는데 키로에
아닙니다. 자연산 그,
만 팔천 원.
아, 아, 좋습니다.
여 친구 횟집하고 있는데 물어봤는데.
<laughs> 우와.
지금 소나기가 막 오고 있습니다. 어, 뭐 계속 올 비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지나가는 비 같은데, 어, 지금 현재, 어, 뭐 기대를 안고 이렇게 낚시를 해봤지만은, 어, 현재 상황은 그 뱅에돔이, 어, 입질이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봉돌을 달아서 조금 내리면, 어, 용치 놀래기가 입질을 하는 상황이고, 어, 또 띄우면, 어, 큰 학꽁치가 입질을 하는 그런 현재 상황인데, 어, 비가 내리면 뭐 원래는 뱅에돔이 비를 좋아한다고들 합니다. 어, 비가 내리고 파도가 약간 이렇게 치주면, 어, 입질을 활성하게 하는데, 또 뭐 지금 오늘 상황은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현재 조건은 그렇게 그다지 뭐 좋은 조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왔어, 왔어.
어, 진짜 왔다. 뭐야, 뭐야. 아, 우리 잡어 천재가 또 숭어를 한 마리 걸었습니다. 역시 잡어의 기재입니다, 기재. 우와. 종아씨, 그 숭어 갖고 장난치지 말고 뱅에돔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이 고기가 처음에 배도 한번 나왔다가, 그 다음 용선이 나왔다가, 학골지 나왔다가 지금 숭어 나온다 아닙니까?
예. 네. 예. 네. 네.
또 따라옵니다.
아, 진짜입니까?
예, 따라옵니다.
<laughs> 이야, 진짜, 진짜 말은 최고입니다, 최고.
동해안도 안방 아닙니까? <laughs>
대한민국 최고의 이제.
낚시는, 낚시는 나올 때 뭐든지 손맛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 네.
잡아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예.
재밌다 아닙니까? 뭔가 잡아는, 잡아는 다 들고 있는데, 뭐, 그, 안 들어겠습니까? 대상어가. 대상어면 안 보이지. 고기는, 바다에 고기는 많습니다, 지금.
예, 바다에 고기도 많습니다.
맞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숭어 왔다, 숭어. 어, 숭어 아니다. 뱅에돔, 뱅에돔. 어허. 야, 이제 뱅에돔이 뭅니다.
아,
으쌰으쌰으쌰.
감사합니다.
<laughs> 야, 나는 그, 저, 우리 김프로가 숭어를 한 마리 잡길래 저도 이렇게 숭어를 한 마리 손맛 보려고 목줄지를 사-, 사용해가지고 채비를 완전히 띄웠습니다. 한 오십 센티미터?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수심을 주는데, 어, 의외로 뱅에돔이 또 물었습니다. <laughs> 대상어종을 아무나 잡는 게 아닙니다.
아, 기다려보니 쏩니다.
<laughs> 뱅에돔이 왔습니다. 하하. 예, 드디어 이제 뱅에돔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으차차차. 예, 예, 김프로님, 저 잡아 잡지 말고 대상 어종을 잡으세요. <laughs>
아, 좋다. 좋다.
조금 더 작다. 으쌰. 뭐 지금 뱅에돔 자체가 어 뭐랄까요, 어 지금 뭐 개체수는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그 밑에 삼치 같은 그런 큰 대형 어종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갯바위 가, 그 가까이 있던 잡어들도 한 번씩 갯바위 쪽으로 확 붙고 확 붙고 이런, 이런 모습을 나타내는데, 뱅에돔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큰 고기에 쫓겨서 입질을 하다가 또 안 하다가 하다가 안 하다가 이렇게 합니다. 어, 뭐 어떤 잡어 때문에 그렇게 크릴을 안 쓴 것 같고, 어, 뭐 나는 그 일단 잡어가 있더라도 아무래도 그 뱅에돔이 크릴 냄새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빵가루보다는 크릴을 조금 섞으면 아무래도 뭐 조금 집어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크릴을 섞었습니다. 크릴을 섞고 난 뒤에 어 입질 받은 게 바로 뱅에돔 입질이 들어왔고, 지금 어 계속 뭐 뱅에돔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laughs> 김프로님 크릴 좀 섞으시지요.
저는 오늘 계속 빵가루 미끼를 하기 때문에 빵가루, 빵가루를 하렵니다. <laughs> 고집이 있다 아닙니까?
조금 고집스럽습니다. 지금.
하다가 안 돼.
예, 씨알 좋습니다. 어, 예, 저 우리 김프로 말처럼 그 정확하게 뭐 맞아줬습니다. 어, 지금 네 시가 가까이 되니까 이 준수한 씨알에 뱅에돔이 올라왔습니다. 어, 어, 이 정도면 뭐 원도권 못지않은, 예, 그런 잘생긴 뱅에돔입니다. 그런 크릴, 아, 크릴 좀 섞어 있어.
알겠습니다. 거기 거기 안 되겠습니다.
예, 크릴 지금 크릴 섞으라니까 말 안 듣고 자꾸.
알겠습니다.
예, 아, 씨알 마음에 듭니다. 삼십 됩니다. 예, 충분히 삼십 됩니다. 어, 아, 씨, 역할 안 되네. 써. 으쌰샤샤샤. 예, 씨알이 조금 요거는 잡니다. 예, 전체적으로 어, 오후가 되니까 이 고기들이 어, 뭐 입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어, 오전보다는 어떤 그 기대치가 어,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오전에는 사실 뭐 거의 뱅에돔 입질을 못 받았거든요. 어, 지금 현재로는 아, 뭐 학꽁치는 거의 없어졌고요. 뭐 숭어 그리고 어, 용치놀래기도 거의 입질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입질을 했다면 거의 뱅에돔 아니면 어, 미끼가 이렇게 따이는 거 보면, 보니까 자리돔이나 아주 작은 망상어 그런 종류의 고기들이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연재! 안돼, 안돼! <laughs> 오징어다! 고등어가, 고등어하고 전갱이 저 치어들이 막 붙어가지고 어, 예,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아, 양포에서 저희들 어, 리얼타임 뱅에돔 낚시를 했습니다. 아, 뭐 뱅에돔은 저희들 뭐 그 몇 마리 했지만은, 네, 그 오징어는 어떻게 됐습니까?
성공적인 건 아니어도 구경, 구경했다 아닙니까? 예. 예, 사실상 동해안 특성상 어, 낮, 낮에는 잘 안 됩니다.
네, 음,
안 되고 지금 일몰 이 시간부터 밤에 오징어 잘 나오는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뭐 오늘 얼굴을 못 보여드렸다 아닙니까?
네, 아, 아, 그, 음, 예, 그럼 오징어의 피크 타임에 저희들이 나왔네요.
예.
철수를 했네요.
그 어차피 이제 배가 철수도 해야 되고 동해안은 들어와야 됩니다.
아, 네.
일몰 시간.
어, 뭐, 아무튼 뭐, 내항에 이렇게 보니까 오징어 치어들이 꽉 있는 거 보니까 아마 뭐, 밖에도 백 퍼센트 뭐, 예, 큰 오징어들이 있지 않을까.
아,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예, 아무튼 뭐, 오징어는 저희들 뭐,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 어, 오늘 양포에서 뱅에돔 낚시 그래도, 어, 나름 재밌게, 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어, 다음 시간 또 리얼타임은 뭐 파워풀한, 어, 어종을 찾아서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